이천이십사 년 그 용의 해에는 인간관계의 그 원만함에서 또 돈복이 크게 그 터집니다. 인간관계가 그 막혀서는 돈복이 그 풀릴 수가 없습니다. 풍수에서는 그 돈복을 흐르는 그 물로 비유를 합니다. 물이 그 부를 이루는 또 돈복을 이루는 상징적인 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인간관계의 그 질과 또 대인관계의 그 친화력이 용의 해에는 그 재정 상태의 그 질도 크게 그 좌우합니다. 타인과의 그 좋은 인간관계의 그런 형성이 부의 그 축적이라든지 또 돈복의 그 축적을 크게 그 가속시키게 됩니다. 좋은 그 대인관계는 오행요소 그 수의작용, 즉 물의 작용이기도 합니다. 오행 그 물의 요소는 용의 그 생존에 또 중요한 그 토대가 되어줍니다. 이런 그 오행과 또 풍수적인 그 의미 부여를 해보면 이천이십사 년에 그 돈복의 문을 그 좌우하는 건 우리가 그 평소에 맺고 있는 그 인간관계의 그 소통과 또 그 질에서 크게 그 좌우가 된다는 것입니다. 풍수에서는 그 원만한 대인관계의 그 구축이 미래의 그 부를 얻게 될 그 기회까지 높여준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미래의 그 안정되고 또 돈이 쌓여갈 수 있는 그런 유리한 재정 상황을 우리는 그 용의 해에는 그 특히 사람 관계 때문에 더 손쉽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또한 그 사람의 그 감정 상태는 행운을 그 크게 불러들이는 그 힘이 있습니다. 좋은 그 인간관계 구축은 사람의 그 감정 상태를 또 크게 그 끌어올려 줍니다. 이런 그 감정들은 낙관적인 그 태도를 또 만들어 줍니다. 더 많은 그 돈복의 기회를 우리에게 몰고 옵니다. 용의 속에 그 담긴 암시가 있습니다. 즉 여러 동물의 그 조합으로 이루어진 그 용의 암시는 인간관계에서 그 관계성의 중요성을 또 함축적으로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그런 예가 됩니다. 이천이십사 년 그 용해에 크게 그 돈복 터질 그 열쇠는 사람 사이의 그 조화에서 그 쉽게 우리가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